자사 뭔데? 왜 해도야? 나 머리 빡빡 밀어서 머리 작단 말이야. 형님들 오늘도 오늘도 어김없이 확킬 어 확킬 어 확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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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띄우고 가자. 야스.
하지. 사나우의 기대, 용의 기운으로 확킬을 띄우도록 하겠습니다.
아 이거 진짜 뭔데?
아 이게 뭐냐고 내가. 와 진짜 이런. 와 진짜 이거 화난다고.
아 이번에 제이의 확킬굴 파라다이스로 가겠습니다.
빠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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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빠빠 빠라 빠파라다이스로 가겠습니다. 오케이. 아 가자 한 팀.
어, 한 명만 남기고 두 명 닦으면 되겠다. 어, 세 명 오니까 두 명 닦고 게임하기 싫어지게 만들어보자 필두야. 이게 되게 무조건 나와 이게.
무조건 와. 내 확킬존 어 저긴다. 오케이. 친구 한 명 있는데. 여기로 가버리지 그럼. 어? 형은 여기로 가버린다 니 말이야. 빨리 갈게. 기다려 기다려. 확킬을 위해 달려간다. 이 김필두가 확킬을 위해서라면.
어, 친구 살리고 있어도 어, 친구 안 죽여. 어, 너 안 죽여. 어, 나는 무조건. 어, 너도 확킬. 오케이. 아까 세 명 왔으니까 두 명 확킬 개꿀. 어, 봤지?
형님들 보셨습니까? 저는 앞에 살리고 있어도 예, 먼저 확킬부터 띄우는 사람입니다. 아시겠습니까? 예? 이게 확킬 중에 정석이에요. 아시겠죠? 어, 친구를 살린다. 친구를 살리고 있는 그 장면을 목격했다. 무조건 확킬부터 띄우세요. 아시겠죠? 그게 최정석입니다. 어, 여기 두 명 닦았으니까 이제 여기서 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애들 빡치게 예, 예, 친구 한 명, 예, 졸라 예, 외롭게 만들어버리기. 예, 친구 한 명 외롭게 만들어버리기. 개꿀!
무조건 확킬 먼저 형님들. 어, 야, 쏘지마. 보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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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줘. 보다 봐줘. 어, 나 너한테 관심 없어.
아니 이게 왜 여기 있는데? 왜? 하지!
오, 야, 아까 아!
아 진짜 또 이런데. 아
가자, 기다리자. 왔어, 무조건 왔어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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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 왜 혼자야? 혼자 왔어요? 뭔데? 너 뭔데 이 새끼. 아
기다려봐. 형이 다 잡아줄게.
어딨노? 나와라. 남자답게 나와라 마. 남자답게 나와라 했지.
아, 아, 아. 아야, 왜 너도 혼자인데? 아, 나는 확실히 좋단 말이다. 아,
어, 너, 너, 아니야? 나 잘못 들은 거야, 형님들? 잘못 들은 거 아닌 것 같은데?
아,
아니야!
무조건 뭐다? 죽이면 팍! 확킬만 띄운다 이 말이야.
조심해! 조심하라고! 가!
애들 찾으러 다녀야겠네.
애들아 애들아 어디에 있니? 김필두가 찾으러 나갑니다. 아.
오, 복고 보신 척. 어, 저 새끼는 사람이다.
들어와 들어와. 나 김필두 한 놈만 팬다. 들어와 들어오란 말이다.
어, 사람이네. 응, 안 돼. 응.
응, 안돼. 응, 찌그러져. 안 끼마어띠. 어, 사람 개.
와, 이분 정말 부자네.
이야 멋있다. 뛰어. 확인 성공.
다른 놈 확킬 띄우러 가겠습니다. Let's get it! 오케이, 야, 시작이 좋다 오늘.
찢어보자 널어보자 날아보자. 필두 필두 어 필두 필두 필두.
얘는 사람이다. 아, 야, 확킬 확킬.
확킬 확킬 무조건 확킬 확킬 무조건 확킬입니다 형님들. 분명히 파라다이스 들어옵니다. 예, 한 팀도 안 왔는데 예, 올 때까지 대기 타겠습니다. 예, 형님들 여기들은 편하게 기다리시면 돼요. 예, 예, 사람들 올 때까지 예, 여기서 예, 편하게 기다리시면 됩니다. 예, 여기가 제이의 확킬존, 여기는 필두존. 예, 여유를 부릴 수 있어요. 여기는 예, 좋습니다. 아, 필두존 좋아 좋아. 어, 빨리 와 얘들아. 어, 얘들아 빨리 와. 빨리 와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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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 빨리 와 빨리 오세요. 필두가 나갑니다. 따르르르르. 여기요 저기요 필두 있어요.
어, 왔다 왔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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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못 눌렸다. 아, 큰일 났다 이거. 아, 제발.
아, 총 먹고 바로 오겠다 나한테. 아, 왔다.
아, 바로 왔다.
아, 뭐야.
뭐야 뭐야 뭐야, 왜 이렇게 못 쏴? 일부러 나 봐준 거야? 아, 저라라. 야, 방금 걔 뭔데? 어, 방금 걔 뭔데?
들어와. 어, 밑에 있는 거 다 알아. 어, 밑에 있는 거 알아. 어, 나는 절대 피하지 않아. 어, 싸우자. 오케이. 이번에도 세 명이야? 응, 들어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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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, 일로. 아, 잠깐, 야, 그거면 안 돼. 그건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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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잘못된 행동이야. 형, 형이 말했지. 형이, 형이. 아, 안 돼. 아.
아, 아, 오, 오, 우와, 와, 큰일 날 뻔했다 나. 와, 형님 나 진짜 큰일 날 뻔했어. 쟤 뭐야? 쟤 뭐야? 어, 세 명 왔는데 친구가 늦게 내렸네. 아, 봇이네 봇. 봇도 확킬. 아, 봇이네. 어, 이건 버려. 아, 친구 있는데 친구 찾자 이제. 나 사나이 김필두, 사나이의 기배, 용의 기운, 이 기운을 받아서 풀게임에서 도망치지 않고 끝까지 확킬 띄운다 이 새끼야. 알았어? 알아들었냐고?
어. 헤드 잤어? 뭔데? 왜 해도야? 나 머리 빡빡 밀어서 머리 잤단 말이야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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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소 두세 팀이다 이거. 야, 개 맛있겠다 이거. 이 판 진짜 개 맛있다. 이 새끼 총알 안 갈아줬죠?
총알 안 갈아줬죠? 마음 급해서 오느라 총알 안 갈아줬죠? 나가 삐지대요. 왜 이렇게 급하게 와? 그러니까 이 바보야. 어? 총알 갈더니 왜 이렇게 급하게 오냐고. 사람은 천천히 기다릴 줄 아는 그런 사람이 승리하는 거야. 안 아시겠죠? 앞으로는 그렇게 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안 김어태. 오케이.
가장 큰 거야.
앞에 끼고 있는데 뒤에서 쏘면 뭐야 너 이 나쁜 새끼야. 오케이 오케이. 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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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두 가자.
어, 어, 어.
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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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샷발 뭔데?
야 오케이 오케이. 총알 없어, 총알 없어, 뛰어야 돼. 총알 없어 이거. 아, 총알 없어. 어, 총알 없어, 총알 없어. 어, 총알 없어. 어, 총알 없어. 어, 너 혼자 거기 있어. 아, 총알 없었다. 총알. 가지.
할 수 있다.
오케이, 오케이. 어, 확킬, 확킬, 확킬.
나가! 뛰어! 친구 온다. 필두야 뛰어라. 어, 친구 온다. 발소리 났다. 어, 친구와 들어와. 어, 들어와 들어와. 나.
김필두, 어, 나 무섭지 않아, 두렵지 않아. 나 혼자여도, 어, 괜찮아. 혼자여도 괜.
어! 뭐야? 이야! 오케이. 아하하! 파밍 왜 했냐 이 필두 자식아. 오케이, 아, 있다 있다 있어. 아, 못 잡았어. 아!
안 돼. 아, 여기서 죽을 수 없어, 제발. 총 없어라.
오예! 오케이!
나 있다, 오케이, 개꿀. 오케이, 아, 개꿀, 개꿀. 어, 개꿀, 개꿀, 개꿀. 어, 예. 들어와, 들어와. 나 여기 있어. 나 김필두 절대 도망가지 않아. 들어오란 말이야. 어? 용의 기운, 싸가우의 기백으로 북캠을, 아, 확킬을 띄우겠다는 이 말이다.
어떻게?
이러게, 오케이. 어, 와, 와, 나는 무조건 확킬만 띄운다. 어, 나는 무조건 확킬만 띄운다.
뛰어!
아, 죽어라!
그래도 두 명 확킬 성공! 음, 나있다! 오케이.
아, 아, 위에 올라갈. 아,
아, 늦었어. 아, 아 늦었어.
아, 금방 간다. 기다려. 너네 딱 기다려. 너네 딱 기다리라 했다. 형이 다 처리한다 가서.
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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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엠포! 어!
응, 형 지금 너에게로 가는 중. 확킬 존 입성! 온다 온다 온다. 진짜 온다 필두야. 중하자. 응, 찐이다.
아, 뭐야?
아, 뭐야? 아, 왜 다 확킬인데? 아, 왜, 왜 바로 킬 뜨는데 다?
뭔데, 뭔데?